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삼 점 오 톤 올뉴마이티 카고트럭 차량 입고되었는데요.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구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며 현재 이십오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. 이천십오 년식 차량은 유로식스 엔진이 기본적으로 적용되며 백칠십 마력을 채택하여 출시된 차량입니다. 어, 기존에 영업용 개별화물 차량으로 운행하던 차량으로 갑바다이나 뭐 깔깔이 고리 등 뭐 적재함 보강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적재함 보강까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구매하시면 추가 보강 없이 바로 현장에서 운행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이고요. 어, 또 장거리 운행 차량답게 타이어 상태도 궁금하실 텐데요. 앞 타이어, 뒤 타이어, 앞뒤 모두 트레드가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으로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없이 바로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이천십오 년식 차량으로 하부 프레임 상태도 부식 생각보다는 많이 없이 깨끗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삼 점 오 톤 슈퍼캡 모델로 출시된 차량으로 운전석 뒤에 공간이 있어서 장거리 운행 시나 뭐 잡동사니 짐 등을 보관하시기 좋은 부분이라 생각되어지는 부분이고요. 적재함 상태도 조수석이나 운전석을 보셔도 뭐 찍힘이나 찌그러진 것 없이 보관까지 잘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량이고요. 아, 삼 점 오 톤 올뉴마이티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. 입고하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된 차량으로 청결한 상태에서 운행 가능한 부분이고요. 아, 골드 옵션으로 출시된 차량으로 핸들 리모컨 등 각종 운전 편의사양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뭐 운전석에 앉아서 간단한 조작으로 차량 컨트롤 하시기 편리한 부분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이천십오 년식 삼 점 오 톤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. 뭐 적재함 보강이나 깔깔이 고리 등 영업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차량이며, 입고하면서 경정비 및 실내 클리닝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이기 때문에 현 상태에서 운행 가-, 충분히 가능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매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실매물 확인하시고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. 소개드리는 차량 외에도 연식별, 톤수별로 다양한 매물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카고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